어떻게 저렇게 잘 맞출 수 있을지. 저는 아무리 하려고 해도 잘 안 되지 않고, 한 몇 달 전에 한 달, 두 달 가까이 됐네요. 우리 윤기원 집사님과 함께 기타 교실을 했어요. 하면서 몇 분과 같이 이제 기타를 치면서 윤기원 집사님이 제가 잘 못 치니까 저 옆에 와서 자신이 좀 반주를 해주면서 저보고 이제 리드를 해 나가라는데 도저히 이걸 못 맞추겠더라고요. 목사님 연습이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는 연습이 부족한 것이 아니고 재능이 못 됩니다. <laughs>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좋은 찬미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짧은 전도서 한 절 읽고 우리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전도서 10장 9절입니다. 8절 9절을 보겠습니다. 전도서 10장 8절 9절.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을 떠내는 자는 그로 인하여 상할 것이요 나무를 쪼개는 자는 그로 인하여 위험을 당하리라. 참 여기 네 말씀이 나오는데 깊은 의미가 있는 말씀들입니다. 언제 시간이 되면 한 말씀 한 말씀 하기로 하고, 오늘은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삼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여러 많은 질문들 가운데 대답하기 곤란하고 아마 정의하기가 곤란한 질문 중에 하나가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묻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무리 화려하게 보이는 연예인들이라도 또 잘 나가는 정치가들이라도 잘 사는 부자들이라도 좀 잘 못 사는 우리들이라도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대답하기가 참 곤란해요. 근데 그런 대답에, 그런 질문에 보통의 사람들의 대답은 무엇으로 대답하느냐 하면 나는 교사입니다. 주부입니다. 장로입니다. 집사입니다. 회사 다닙니다. 학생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사실 그거는 자신에 대한 정확한 대답은 아니에요. 그러면서 또 좀 더 한다고 하면 어떻게 대답하니까 저는 키가 큽니다. 나는 뭐 잘생겼습니다. 저는 좀 잘 못생겼습니다. 또 어떤 분은 저는 살이 좀 빠졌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것도 사실은 정확한 대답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또 어떤 분들은 대답하기를 나는 등산을 좋아하고 또 책도 좋아하고 그림도 잘 그리고 음악도 잘합니다 라고 대답하지만 그것도 큰 자신에 대한 정확한 대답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오늘 당신은 누굽니까? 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좀 한 부분이긴 하지만 당신이 지켜야 할 그 경계선이, 당신이 지켜야 될 그 담이 당신입니다. 여러분 자아입니다. 여러분 개개입니다. 라는 그러한 정의 속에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비근한 사회적인 예라고 했을 때 오랜만에 믿지 않은 친구들이 만났을 때 오늘 당신 내하고 술 한잔 합시다 라고 했을 때 나는 술 마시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담이라는 뜻이에요. 그것이 자신이라는 뜻입니다. 또 예를 들어서 오늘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인데 어떤 사업 거래들 속에서 오늘 오후에 뭐 만나서 무슨 일을 합시다 라고 했을 때 나는 안식일이기 때문에 못합니다 하는 그 선이 바로 당신이 여러분 자신이라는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로버트 프루스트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담장은, 좋은 경계석은 좋은 이웃이 된다. 분명해야지만 좋은 이웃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그 말씀을 약간 좀 변경시켜서 경건한 담장을 가진 사람은 경건한 그리스도인이다. 경건한 경계성을 가진 사람은 경건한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그런 말씀 가운데서 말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담장을 허물었던 사람, 또 담장을 견고하게 쌓았던 성경 말씀의 한두 사람들의 예를 들면서 지금 현재 우리가 어떻게 그 경계선, 담장을 쌓아야 할지에 대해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먼저 요나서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서는 호세아, 요엘, 아모스, 나훔, 요나, 미가, 나훔 이렇게 됩니다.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입니다. 자, 요나서 1장 7절부터 10절까지 좀 긴 말씀이지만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이르되, 요나서 1장 7절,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인하여 우리에게 임하였는자 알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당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컨대 이 재앙이 무슨 연고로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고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어디서 왔으며 고국이 어디며 어느 민족에게 속하였느냐. 자, 여기까지 보면요, 요나에 대해서 당신은 누구냐고 묻습니다.
자, 요나는 사실 누구였습니까? 여기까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어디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것이 그에게 경계선이었습니까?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요나에게 정해준 하나의 담이었습니다. 경계선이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그것 스스로 허물게 됩니다. 어디로 가겠다고 한 겁니까? 다시스로 가겠다고 해서 욥바로 가서 배를 타고 다시스로 도망가는 장면입니다. 도망갔는데 자기의 도망이 성공적이었습니까? 성공적이 못하였습니다. 바람이 불고 폭풍우가 치니까 제비를 뽑게 되어서 누가 들리게 되었느냐 하니까 요나에게 당선이 된 겁니다. 요나가 제비를 뽑게 된 겁니다. 그때 요나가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낯을 피함인 줄 알고 그들에게 고함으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기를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이제 자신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자, 여기서 요나가 경계선이 다 허물어진 다음에 자신을 드러냈던 그 자신의 모습이 그들에게 큰 은혜가 되었을까요? 여러분 상상에게 맡기겠습니다. 큰 은혜는 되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할 일은 했는지 모르지만 그들에게 큰 감명은 주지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자신이 누구라는 것을 자신의 경계선을 얘기했다는 뜻이에요. 자, 또 한 사람의 얘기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얘기입니다. 찾지는 않겠습니다. 이 사사기 13장부터 16장까지 나오는 사람입니다. 누구의 얘기예요? 삼손이에요. 삼손. 삼손은 하나님 태어날 때부터 그는 어떤 사람으로 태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경계선을 딱 정해줬습니다. 어떤 경계선을 전해줬어요? 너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부정한 음식을 먹지 말며 그 다음에 머리를 깎지 말라는 딱 분명한 경계선을 그어준 겁니다. 그러나 삼손이 그것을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다 허물어 버렸습니다. 다 허물은 다음에 그의 마지막에는 어떤 처지에 속하게 되었습니까? 상상을 해보십시오. 덩치가 아주 좋은 사람이 두 눈이 빼져서 많은 일을 하게 소들이 갈고 있는 맷돌을 가는 정말 비참한 처지에 놓이게 된 겁니다. 자, 그때에 그가 다곤 신정에 축제가 있는 날 그를 조롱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나와서 조롱하는 가운데서 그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합니다. 어떤 서원을 합니까? 나로 하여금 이번만 강하게 하사 블레셋 사람이 나의 두 눈을 뺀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십시오 하고 자기의 무엇을 세우게 됩니까? 경계선을 한번 세워보게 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광을 다시 힘을 줘서 다곤 신전을 무너뜨림으로 많은 사람들을 한목에 같이 죽는 그 일을 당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그가 하나님께서 정해준 경계선을 스스로 허물므로 말미암아 어쩌면 사사로서의 이방 나라의 침범자들을 침범하지 못하게 한 그 일은 했을지 모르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일들을 하지 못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자아는 어디에 있었다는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정해준 그 경계선 안에 있었다는 것을 삼손이 깨닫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자, 그 반면에 저와 여러분이 잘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의 경험을 한번 봅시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얘기니까 찾지 않겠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가 이방 나라로 뭐로 잡혀가게 됩니까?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이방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데 그때의 상황, 그것들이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자기 나라의 경계선이 다 무너진 거예요. 자기 나라의 담이 다 무너진 겁니다. 그때에 그들에게 어떤 유혹이 오게 됩니까? 왕이 먹는 진미와 포도주를 먹으라는 유혹이 오게 되는 겁니다. 그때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은 어떤 결심을 하게 되었다고 얘기했습니까? 뜻을 정하여 왕이 먹는 진미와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기라 하고 자신을 딱 보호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누구의 경계선? 하나님께서 정해준 경계선 안으로 자기가 딱 들어가니까 어떤 일이 있게 생깁니까? 그 3년의 교육이 끝난 다음에 그들의 지혜는 얼마만큼 나았다 그랬습니까? 다른 사람들의 지혜들보다 몇 배 정도 나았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10배 정도 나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의 자아는 어디에 있었다는 얘기입니까? 내가 왕이 먹는 진미와 포도주를 마시는 것에 그들의 자아가 있었다는 것이 아니라 왕이 먹는 진미와 포도주를 마시지 않는 것에 있었다는 것을 그들이 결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광을 주셔서 큰 은혜를, 큰 영광을 나타냈을 뿐만 아니라 다니엘서 3장에 우리 얘기도 너무나 잘 알죠. 또 다니엘은 또 어떤 유혹이 오게 되었습니까? 다니엘서 6장에 다니엘은 어떤 유혹이 오게 되었습니까? 6장에서 유혹은 어떤 유혹이었습니까? 메대 페르시아 나라가 새롭게 세워지고 메대 페르시아 나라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메대 페르시아의 법령을 하나 세우게 됩니다. 어떤 법령을 세우게 됩니까? 그것도 한시적인 법령이었어요. 한시적인 법령이었는데 며칠간만 왕에게 절하자고요? 30일만 하잖아요. 한시적인 법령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그가 하나님과의 정해준 하나의 하나님께로부터 사명감과 같은 자신 나름대로의 경계선이 있었는데 그 경계선은 뭐였습니까? 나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예루살렘 향을 향해서 기도하는 일들을 끊치지 않겠다는 그 경계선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30일이에요. 30일. 30일 동안 뭐 할 수 있습니까? 잠깐 양보할 수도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그가 전혀 양보하지 않았을 때에 그에게 어떠한 일이 있을 거라는 것도 분명히 예견되어 있었고 그를 고소하는 다른 대신들의 눈치들도 있었고 하였지만 전혀 상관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전에 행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한 창을 향해서 하루 세 번씩 기도하였을 때 그에게 당한 시련은 엄청난 시련이었습니다. 어떤 시련이었습니까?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시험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자굴 속에서 누가 보호해 주셨다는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고 보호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한 조서를 내리는데 조서는 어떤 조서를 내게 됩니까? 다리오 왕이 이제는 나의 관할 안에 있는 사람들은 사실은 다니엘의 하나님을 다 섬기라고 하는 엄청난 조서를 내림으로 그 지방에서의 다니엘의 영광이 다니엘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장면들이 다니엘서 6장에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이 서너 번의 얘기들을 간단하게 하는 얘기들은 무슨 말씀이냐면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분명히 좀 알자라는 뜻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떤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예, 코로나라는 참 예견치 않는 질병이 들어와서 우리의 예배나 우리의 경배 의식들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허물려는 그러한 때에 살고 있습니다. 처음에 저와 여러분께서 이 코로나가 있을 때 어떤 얘기들을 다 했습니까? 한두 달 이내면 다 끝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올해가 다 지나가고 있는 이때입니다. 이때에 또 어떠한 일들이 하나 일어나고 있습니까? 지금 이때에 여러 유튜브 방송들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적 그리스도의 세력이 멸망에 가증한 것을 거룩한 곳에 세우려는 시도가 이미 다 된 상태에서 그들의 회의적인 결론만 남아있는 이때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 때를 말씀드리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들이 이미 하나님의 율법이라는 경계선을 다 허물었습니다. 허물었습니까? 안 허물었습니까? 율법을 변경시킴으로 말미암아 다 허물었습니다. 변경시키는 것만으로도 그들에게 뭐가 차지 않으니까, 저들의 마음에 법족하지 아니하니까 뭐 하겠다는 뜻입니까? 이제 변경시킨 것을 한 법령을 만들어서 뭐 하겠다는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지키고자 하는 경계선을 무너뜨려서 이제 나에게 와서 그 경계선 밖으로 나오라고 하는 큰 호소가 있을 큰 억압하를 그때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할 때에 저와 여러분의 삶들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계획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셨던 우리 개개인의 담, 우리 개개인의 경계선들이 얼마만큼 잘 수보되고 있는지, 잘 지켜지고 있는지, 혹은 헐어지고 있고 있지 않는지를 다시 한번 잘 돌아보시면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기 위해서는 뭐 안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담 안에, 경계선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라는 사실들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개인으로서, 그리스도인 가정으로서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에서 나는 하나님께서 정해주셨던 경계선, 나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담 안에 있는지 여러분과 제가 잘 돌아보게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우리의 삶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셨던 그 경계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했던 그 담을 헐었던 일이 있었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어서 어떤 마음을 해야 되겠답니까? 내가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키라고 했던 담 안에 있어야겠다는 새로운 결심들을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하늘의 별과 같이 찬란하게 빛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찬란하게 빛났던 이유가 뭐였습니까? 그들이 목숨도 아깝지 않고 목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뭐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일들을 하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정해주셨던 경계선 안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던 그 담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영광스러운 일을 하셨고 하나님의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일들을 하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저는 요즘에 이 교회의 사업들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고 고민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 장로님들도 고민하실 것이고 우리 교회 집사님들도 여러 재직들도 다 고민하시리라고 생각됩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업을 함에 있어서 어떠한 방법적인 어떤 행사적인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미 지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어떤 행사나 어떤 방법들 가지고 선교할 일이 손쉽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무엇으로 우리가 선교해야 된다는 뜻입니까? 여러분 개개인의 생활이, 여러분 개개인의 가정들이 하나님께서 있으라고 하는 그 경계선 안에 분명히 있을 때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영광받지 아니한다면 이 사업은 마치지 못할 것이다라고, 이 사업은 더욱더 확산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개인이나 가정이나 여러분의 신앙 삶에 있어서 나는 과연 하나님의 경계선 안에, 담 안에 있는 삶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시면서 담을 허물지 않는 신앙인들이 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서 10장 8절에 있는 말씀 보면 담을 허무는 자는 뭐에게 물린다고 되어 있습니까? 뱀에게 물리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뱀은 사단입니다. 담을 허물로 말미암아 뱀에게 물린 대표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아담과 하와예요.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하였기 때문에 물려서 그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까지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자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의 경계선을 허물고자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께서는 허문 데를 보수하게 되시고 수보하게 되시는 재림교인들이 되시도록 노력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무너진 데를 수보할 수 있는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있는 말씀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저와 여러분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나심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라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지난날에 내가 허물어졌던 무너졌던 여러 담장이나 여러 경계선을 마겠다면 새롭게 세우는 사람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거듭나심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나셔서 여러분의 담장들, 여러분의 경계선들을 새롭게 하게 되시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담장과 여러분들의 경계선이 새롭게 되었다고 한다면 세리 마태나 또 삭개오처럼 주변의 친구들에게 나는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났다라고 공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리 마태, 어제 우리가 마태복음서에 대해서 금요일 저녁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9장 9절부터 13절에 있는 말씀 보면 세리 마태는 예수님의 세관에 앉았을 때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그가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였습니까? 자기의 친구들을 다 모았습니다. 친구들을 모아놓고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 잔치 자리에서 무슨 얘기가 오갔는지에 대해서는 예언의 신이나 다른 주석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짐작해 볼 수 있는 한 구절이 나오는데 어떤 구절이 나오느냐 하면 시대의 소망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하루 3,000명씩 회심하여 복음의 무리로 들어오게 되었는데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세리 마태의 잔치자리에 앉았던 사람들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을 했다는 얘기입니까? 내가 오늘부터 예수님을 믿기로 하고 과거에 당신들과의 했던 세상적인 모든 일들을 다 단절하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에 새롭게 내가 살겠다라는 결심을 공포했다라는 좋은 흔적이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들 속에서 친구들 사이나 거래들 사이나 여러 관계들 속에서 우리의 담장을 헐게 하는, 우리의 경계선을 헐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 결심하셔서 그들에게 공포하게 되시기를, 나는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태어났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담장을, 나의 경계선을 수보하였다라고 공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삭개오는 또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그가 예수님을 너무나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키가 작아서 도저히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뽕나무에 올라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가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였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의 집에 왔을 때 자신의 재산의 절반을 나누어서 토색한 사람에게는 4배나 갚겠다고 분명한 자신의 경계선을 세웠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경계선을 세웠을 때 그는 하나님의 새로운 자녀로 태어났고 하나님의 복받는 훌륭한 종이 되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께서 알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경계선을 다시 한번 세웠다고 한다면 여러 친구들, 여러 회사의 사람들, 여러 거래하는 사람들, 여러 관계에 있는 사람들, 여러 가족들의 관계들 속에서 여러분의 경계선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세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의는, 우리가 예수님의 의로 옷 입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의는 고백되지 아니하거나 버리지 않은 죄까지 덮여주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버리면 주님께서 덮어주시겠지만 고백하지 않는 날은, 우리가 죄를 회개하지 않는 한은 주님께서 하지 않으신다는 뜻으로 생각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이 분명하게 경계선을 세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시편 119편을 다 읽었습니다. 시편 119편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경계선은 무엇인가? 주의 계명이라는 말씀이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시편 119편 56절에 있는 말씀 보면 주의 법도를 지키는 것이 내 소유다 하고 했습니다. 주의 법도를 지킴으로 내 소유가 마지 않다는 거예요. 손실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경계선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소유를 지켜주신다는 뜻입니다. 시편 119편 57절에 있는 말씀은 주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나의 분깃이라고. 시편 119편 118절에 있는 말씀, 주의 율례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느니라. 저희 계사를 허무하게 하셨. 우리 주의 율례를 떠나면 주님께서 우리의 하는 일들을 다 허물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잠언 10장 29절에 있는 말씀, 여호와의 도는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도는 뭡니까? 계명입니다. 산성은 뭐한다? 지켜준다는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정말로 우리 이 시대를 분명하게 깨달아서 이 시대에 사단 마귀가 또 여러 가지 이유들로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하는 경계선을 허물고 그 허문 경계선을 다시 한번 세워서 억압하려고 하는 이때에 저와 여러분께서 이 계명을 포함해서 우리의 담, 우리의 경계선은 잘 지켜지고 있는지를 돌아보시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께서 우리의 삶의 경계선을 수보하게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과실을 맺겠다고 하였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에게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다 이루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켜 그 사랑 안에 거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보호막은 분명하다는 말씀입니다. 주의 경계선이라는 뜻을 여러분과 제가 결코 잊지 말고 신앙생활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살이에는 수많은 경계선이 있습니다. 물리적인 경계선이 있고 심리적인 경계선이 있고 정신적인 경계선이 있고 사회적인 경계선이 있고 경제적인 경계선이 있고 신앙적인 경계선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수많은 경계선 중에서 여러분이 여러분 되게 하는 것은, 내가 내 자아를 발견하는 것은 여러분이 그 경계선 안에 있는 것이 나의 자아를 발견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서 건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위기의 때에 살아남아야 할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께서 세워주신 경계선 안에서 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법에, 하나님의 경계선에 보호를 받게 되시며 또 담을 허무심으로 말미암아 뱀에게 물리지 않게 되시는 우리 도봉하늘봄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께서 그러한 삶을 살지 못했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심으로 여러분의 담을, 여러분의 경계선을 다시 한번 잘 세우심으로 말미암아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을 받게 되시고 여러분과 제가 건전한 신앙인으로 거듭나게 되시는 우리 도봉하늘봄교회 성도님들이 되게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우리가 준비한 헌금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